말씀을 믿는 믿음. 로마서 3장 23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24절에서 예수님이 이루신 구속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23절은 죄인이라고 하고 24절은 죄가 씻어져서 의롭다고 하고, 우리 마음에 어느 것이 좋습니까? 의롭다는 것이 좋습니다. 도박하는 사람은 돈을 따기 원하기 때문에 자신이 돈을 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죄를 사함받기 원하는 사람이 24절을 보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야, 내 죄가 씻어졌어. 난 이제 죄에서 해방되었어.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셨어. 난 하늘나라 가. 이렇게 해야 정상인데 사람들이 23절 바로 옆에 있는 24절을 제대로 읽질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사함받기 원하면서도 죄가 사해졌다는 말씀을 읽을 때 여전히 죄인이라고 느끼게 만드는 장본인은 사탄입니다. 죄인에게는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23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의롭게 되었다는 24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탄에게 속아서 23절은 아는데 24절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 죄를 못 씻은 예수님이 아닌 눈처럼 희게 씻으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24절을 믿어서 죄에서 해방을 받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